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을 서울에서 지냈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겠지만 밤이 되면 거리에 나타나는 선술집, <clears throat> 오뎅과 군참새와 세 가지 종류의 술 등을 팔고 있고 얼어붙은 거리를 휩쓸며 부는 차가운 바람에 펄럭거리게 하는 포장을 들치고 안으로 들어서게 되어 있고 포장마차다잉. 그 안에 들어서면 키, 카바이드의 불을 길쭉한 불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고 염색한 군용 잠바를 입고 있는 중년의 사내가 술을 따르고 안주를 구워주고 있는 그러한 설출, 선술집에서 그날 밤 우리 세 사람이란 우리 우연히 만났다. 우리 세 사람의 동그라미. 일단 일 인칭이네요. 우리 세 사람이란 나와 도수 높은 안경을 쓴 안이라는 대학원 학생과 나 동그라미 안 동그라미 <clears throat> 정체는 알 수 없지만 요컨대 가난뱅이라는 것만은 분명하여 그의 정체를 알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도 나지 않는 서른대여섯 살짜리 사내를 말한다. 서른대여섯 살짜리 사내 동그라미. 이 세 명이래요. 먼저 말을 주고받게 된 것은 나와 대학원생이었는데 뭐 그렇고 그런 자기소개가 끝났을 때는 나는 그가 안씨라는 성을 가진 스물다섯 살짜리 대한민국 청년, 대학 구경을 해보지 못한 나로서는 상상이 되지 않는 전공을 가진 대학원생, 부잣집 장남이라는 걸 알았고 그는 내가 스물다섯 살짜리 시골 출신, 고등학교는 나오고 육군사관학교를 지원했다 실패하고 나서 아마 군대에 갔다가 임질에 한번 걸려본 적이 있고 지금은 <clears throat> 구청 병사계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 알았을 것이다. 자기소개들은 끝났지만 그러고 나서는 서로 할 얘기가 없었다. 잠시 동안은 조용히 술만 마셨는데 나는 새카맣게 구워진 참 군참새를 집을 때 할 말이 생겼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군참새에게 감사하고 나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안형, 파리를 사랑하십니까? 아니요, 아직까진. 그가 말했다. 김형은 파리를 사랑하세요? 예, 라고 대답했다. 김형의 밑줄. 김형이 납니다. 날 수 있으니깐요. 날 수 있는 것으로서 동시에 내 손에 붙잡힐 수 있는 것이니깐요. 날 수 있는 것으로서 손안에 잡아본 적이 있으세요? 파리의 동그라미 시작. 그러면 파리는 어떠한 상징적 소재가 되겠습니다. 가만 계셔보세요. 그는 안경 속에서 나를 멀거니 바라보며 잠시 동안 표정을 꼼지락거리고 있었다. 그리고 말했다. 없어요. 나도 파리밖에는. 낮엔 이상스럽게도 날씨가 따뜻했기 때문에 길은 얼음이 녹아서 흙물로 가득했었는데 밤이 되면서부터 다시 기온이 내려가고 흙물은 우리의 발밑에서 다시 얼어붙기 시작했다. 소가죽으로 지어진 내 검정 구두는 얼고 있는 땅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찬 기운을 충분히 막아내지 못하고 있었다.
사실 이런 술집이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깐 한잔하고 싶은 생각이 든 사람이나 들어올 때지. 마시면서 곁에 선 사람과 무슨 얘기를 주고받을 만한 데는 되지 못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지만 그 안경잡이가 때마침 나에게 기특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나는 이놈 그럴듯하다고 생각되어 추위 때문에 저려 드는 내 발바닥에게 조금만 참으라고 부탁했다. 그래서 기특한 질문 밑줄. 자, 그래서 이 질문 때문에 아직 자리가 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대화를 주고받던 나와 안은 외교원 일을 하는 사내를 만난다. 사내는 나와 안에게 자신과 함께 있어주기를 청하고 세 사람은 중국집으로 자리를 옮겨 대화를 나눈다. 그럼 여기서 외교원은 그때 그 사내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말하기 시작했다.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낮에 제 아내가 죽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하고 있었는데. 그는 이제 슬퍼지도 않다는 얼굴로 우리를 빤히 쳐다보며 말하고 있었다. 이거 혹시 작년 수특에 나왔던 거 기억나? 비슷한 내용이었는데 마지막에 세 사람이 여관방에 들어가서 그 남자 죽고 아니 알바요 죽을 줄 알았어 에잇 하고 서로 갈 길 가버리잖아.
음, 네. 어, 이거 같은 소설이에요?
그치? 어, 같은 소설이지.
어,
진짜요?
네.
음.
<clears throat> 네, 그건 안 되셨군요. 라고 안과 나는 각각 조의를 표했다. 아내와 나는 참 재미있게 살았습니다. 아내가 어른애를 낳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은 몽땅 우리 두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돈은 넉넉하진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돈이 생기면 우리는 어디든지 같이 다니면서 재밌게 지냈습니다. 딸기철엔 수원에도 가고 포도철엔 안양에도 가고 여름이면 대천에도 가고 가을엔 경주에도 가보고 밤엔 함께 영화 구경, 쇼 구경하러 열심히 극장에 쫓아다니기도 했습니다. 무슨 병환이셨던가요? 하고 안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급성 뇌막염이라고 의사가 그랬습니다. 아내는 옛날에 급성 맹장염 수술을 받은 적도 있고 급성 폐렴을 앓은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만 모두 괜찮았었는데 이번에 급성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 전에도 맹장염 체크, 폐렴 체크 둘 다 아팠었지만 살았다. 그렇지만 현재 뇌막염에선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내는 고개를 떨구고 한참 동안 무엇인지 입을 우물거리고 있었다. 아니 손가락으로 내 무릎을 찌르며 우리는 꺼지는 게 어떻겠냐는 눈짓을 보냈다. 나 역시 동감이었지만 그때 사내가 다시 고개를 들고 말을 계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눌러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튈 생각했습니다. 아내와는 재작년에 결혼했습니다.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친정이 대구 근처에 있다는 얘기만 했지 한 번도 친정과는 내왕이 없었습니다. 난 처갓집이 어딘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었어요. 그는 다시 고개를 떨구고 입을 우물거렸다. 할 수 없었어요. 체크.
어쩔 수 없이 어떤 결정을 했다는 이야기죠. 뭘 할 수 없었다는 말입니까? 내가 물었다. 그는 내 말을 못 알아들은 것 같았다. 그러나 한참 후에 다시 고개를 들고 마치 애원하는 듯한 눈빛으로 말을 들었다. 아내의 시체를 병원에 팔았습니다. 뭐야, 부검용으로 팔았대요. 할 수 없었습니다. 난 서적 월부 판매 외교원에 지나지 않습니다. 할 수 없었습니다. 돈 사천 원을 주더군요. 사천 원에 체크. 난 두 분을 만나기 얼마 전까지도 세브란스 병원 울타리 곁에 서 있었습니다. 아내가 누워있을 시체실이 있는 건물을 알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어딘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냥 울타리 곁에 앉아서 병원의 큰 굴뚝에서 나오는 희끄무레한 연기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어떻게 될까요? 학생들이 해부 실습하느라고 톱으로 머리를 가르고 칼로 배를 찢고 한다는데 정말 그렇겠지요. 뭐예요? 아내의 죽음이야. 근데 아내의 장례를 잘 치렀어? 아니, 부검을 시켰어. 그러면서 뭘 받았어? 사천 원을 받았어. 그래서 얘는 이 돈 사천 원을 다 쓰고 죽을 생각입니다. 우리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사환이 단무지와 파가 담긴 접시를 갖다 놓고 나갔다. 여기서의 사환은 사람 이름이 아니라 그냥 알바생이에요. 기분 나쁜 얘기를 해서 미안합니다. 다만 누구에게라도 얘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한 가지만 해보고 싶은데 이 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오늘 저녁에 다 써버리고 싶은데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쓰십시오. 아니, 얼른 대답했다. 이 돈이 다 없어질 때까지 함께 있어 주시겠어요? 사내가 말했다. 우리는 얼른 대답하지 못했다. 함께 있어 주십시오. 사내가 말했다. 우리는 승낙했다. 멋있게 한번 써봅시다. 라고 사내는 우리와 만난 후 처음으로 웃으면서 그러나 여전히 힘없는 음성으로. 그래서 아, 돈을 다 쓸 생각이 났다. 이거, 이거 방, 방법이 생겼다에 대한 웃음, 그리고 여전히 힘없는 음성은 아내를 잃은 슬픔이 여전히 잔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집에서 거리로 나왔을 때는 우리는 모두 취해 있었고 돈은 천 원이 없어졌고 사내는 한쪽 눈으로 울고 다른 한쪽 눈으로 웃고 있었고 아는 도망갈 궁리를 하기에도 지쳐버렸다고 내게 말하고 있었고 나는 악센트 찍는 문제를 모두 틀려버렸단 말이야. 악센트 말이야. 라고 중얼거리고 있었고 거리는 영화 광고에서 본 식민지의 거리처럼 춥고 한산했고 그러나 여전히 소주 광고는 부지런히 약 광고는 게으름을 피우며 반짝이고 있었고 전봇대의 아가씨는 그저 그래요 라고 웃고 있었다. A와 B를 비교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는 아까 뭐였어요? 그, 그 선술집 안의 풍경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B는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선술집 밖에서 나와서 거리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건의 시간 순서, 시간 순서에 대한 이야기였니? A가 그런 내용은 아니었죠. 제껴야 되겠고요. 인과적 순서도 제껴야겠습니다. A는 인물의 심리 상태를 서술자가 추측하여 전달하고 있나? 서술자가 나였죠. 그래서 내가 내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야. 만약에 이게 추측이었다면 암을, 안을 보고 관찰을 하거나 아니면 사내를 보고 관찰을 했어야죠. 제껴야 되고요.
A는 시공간에 대한 묘사를 통해 사건의 방향을 암시하고 있고 B는 인물들 사이의 갈등을 서술하여 사건의 성격. 싸웠어? 그런 거 없지? A는 인물의 내면적 갈등을 바탕으로 인물 사이의 관계를 드러내고 있다. 아니죠? 본인 속마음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A는 배경과 인물의 상황을 묘사함으로써 인물의 심리를 드러내고 있고, 그치? 축축하다. 빨리 집에 가고 싶지만 뭔가 이렇게 좀 더 앉아, 앉아 있을 수밖에 없다. B는 짧은 문장을 연결하여 다양한 장면을 제시함으로써 입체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봅시다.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나는 대학에 진학하지 못하고 직장을 다니고 있다. 대학에 진학했댔나요? 아니요. 고등학교에 갔다 그랬죠. 고등학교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뭐 어디 병무과에서 일한다고 설명했죠. 나는 아내가 주 마음, 나는 사내가 마음씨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맞는 말이고요. 아내가 죽기 전까지 좋은 관계, 영화 보고 뭐 하고 어디 돌아다니고 이랬다. 시체를 팔았다는 사실을 괴로워하고 있고요. 안과 자신의 삶과 비슷한 삶? 아니, 비슷하지 못하다고 설명을 했죠. 나, 뭐지? 안은 되게 부잣집 도련님, 그리고 대학교까지 나왔다. 나는 고등 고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답은 오 번이겠네요. 삼 번 볼까요? 선술집과 중국집에 대한 나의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선술집은 나와 안이 사내와 갈등하는 공간이고, 어, 어, 중국집은 나와 안이 사내와 화해했나요? 화해 안 했죠? 여전히 뭐야? 그 안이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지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나와 안이 의견이 일치에 도달하는 공간이고 나와 안이 의견 차이를 확인하는 공간이다. 그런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나와 안과 사내가 외로움을 느끼는 공간이고 중국집은 나와 안과 사내가 동질감을 느끼는 곳이다. 동질감이 틀렸죠? 제껴야 되고요. 나와 안과 사내가 만나는 공간이고 사내가 나와 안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공간이다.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선술집은 나가 안과 사내에게 인간적 유대를 느끼는 공간이고 인간적 유대를 느끼는 공간이면 뭐야 돼? 그냥 서로 이야기 잘 했어야 돼. 그리고 나와 소외감? 서, 사내가 나한테 소외감 느꼈나? 그런 거 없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습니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이 되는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은 정치적 사회적 부조리가 팽배한 시기였다. 사일구 시절을, 사일구 정신을 좌절시킨 군사정부 밑줄 굴욕적 외교를 거듭했고 이에 항의하는 민주인사들을 억압하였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당대의 사람들은 무력감 밑줄 사회에 대한 짙은 회의를 나타냈다. 이는 타인에 대한 무관심이나 개인주의 풍조를 사회, 타인, 무관심 밑줄, 개인주의 밑줄 내면적 교감이나 연대에 대한 당시 당대 시대적 요구는 외면당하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와 같은 시대의 분위기, 시대적 분위기를 반영한 작품이다. 그의 정체를 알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도 나지 않는다는 나의 말에 타인에 대한 무관심한 당대의 모습. 맞는 말이죠. 사내가 다시 고개를 들고 말을 계속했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은 당대 민주 인사들의 모습을 환기해주는 거 틀렸죠. 만약에 이 말이 맞는 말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민주 인사였어야 되는 거고 사내가 탄압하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돈이 다 없어질 때까지 함께 있어 주시겠어요? 내면적 교감과 연대에 대한 당대 사람들의 요구를 읽을 수 있겠군. 그래서 함께 있어달라 요구에 대한 이야기. 여전히 힘없는 음성은 어찌하지 못하는 무력감에 대한 이야기. 맞는 말이고요. 식민지처럼 거리처럼 축구 한산했고는 당대의 짙은 회의감, 회의감, 그 싫, 싫어한다, 의심스럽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맞는.